올해 연말 전군 주요지휘관 회의가 지난 10일 국방부에서 열렸습니다. 서욱 국방부 장관은 내년에도 줄탁동시의 마음으로 강한 안보, 자랑스러운 군, 함께하는 국방을 구현하자고 강조했습니다. 오상현 기자의 보도입니다.
서욱 국방부 장관이 가장 먼저 강조한 건 전방위 국방태세 확립입니다.
군의 존재 목적은 어떤 상황에서도 국가안보와 국민의 생명을 수호하는 것입니다. 어떠한 상황에서도 흔들림이 없어야 합니다.
엄정한 군 기강과 정신적 대비태세를 갖추고 교육훈련을 강화해 최상의 국방태세를 갖춰달라고 당부했고 이를 통해서 한반도 평화 프로세스를 지속적으로 뒷받침하자고 역설했습니다. 그러면서 미래를 주도할 국방 역량을 구축하고 행복한 국방 환경을 조성해 국민으로부터 신뢰받는 군을 만들자고 말했습니다.
큰일을 이루려면 힘을 모아야 한다는 줄탁동시의 자세가 필요합니다. 국방의 길은 정도를 향해 흔들림 없이 나아가야 합니다.
또 정치적 중립을 엄정하게 유지해 정치적 논란의 중심에 서지 않도록 언행에 각별하게 유의해야 한다고 당부했습니다. 회의는 올해 국방환경평가와 성과 분석, 내년도 추진계획과 사고 예방교육, 의견 수렴 순으로 진행됐습니다. 내년도 추진계획 중에는 인공지능 기반의 과학화 경계 시스템과 훈련체계 구축을 위해 노력하고 합동성에 기반한 국방우주 전략과 개념을 발전시킨다는 내용이 눈에 띄었습니다. 또 미래연합사의 완전운용 능력 평가 등 전작권 전환 여건을 조성하고 국직부대와 합동부대의 개편도 추진한다고 덧붙였습니다. 성폭력 예방과 장병 급식체계 개선 등 선진 병역 문화가 정착될 수 있도록 노력하고 전장병 대상 코로나19 백신 추가 접종과 함께 국민의 일상이 회복될 때까지 군의 가용 자산을 적극 지원하겠다는 다짐도 했습니다. 국방뉴스 오상현입니다.